탁! 강렬한 스매시 소리와 함께 상대 코트에 꽂히는 공. 모두가 숨죽인 채 지켜보던 그 순간 믿을 수 없는 속도로 날아온 공은 상대 선수의 미간을 스치듯 지나갔다. 이천이십오 파리 올림픽 탁구 여자 복식 결승전. 대한민국의 신유빈 선수가 또 한 번 마법 같은 플레이를 선보인 것이다. 그녀의 복식 파트너는 숨을 고르며 미소 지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삐약이라는 귀여운 별명으로 불리던 탁구 신동 신유빈. 그녀의 성장은 놀라움 그 자체였다. 이천이십 도쿄 올림픽에서 최연소 국가대표로 출전하며 전 세계를 놀라게 했지만 당시 그녀는 아직 어린 티를 벗지 못한 유망주에 불과했다. 하지만 그녀는 끊임없이 진화했다. 특히 고질적인 손목 부상에도 굴하지 않고 묵묵히 재활에 매달렸던 시간들은 그녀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다. 과거 경기 중 에너지젤을 찾는 모습이나 바나나맛 우유를 간절히 원하던 귀여운 에피소드는 이제 전설처럼 회자된다. 현재의 신유빈은 단순히 뛰어난 기술을 가진 선수를 넘어섰다. 그녀의 플레이에는 노련함과 탁월한 경기 운영 능력이 녹아있다. 특히 상대의 허점을 정확히 파고드는 날카로운 서브와 예측 불가능한 백핸드 드라이브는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 여기에 빠르고 정확한 풋워크는 어떤 공이든 놓치지 않고 받아낼 수 있게 한다. 그녀의 플레이는 마치 미리 짜놓은 각본처럼 정교하면서도 동시에 즉흥적인 천재성이 번뜩인다. 상대를 혼란에 빠뜨리는 변칙적인 리시브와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강철 멘탈은 그녀가 왜 탁구 마법사라 불리는지 증명한다. 이번 올림픽에서 신유빈은 새로운 복식 파트너와 함께 호흡을 맞췄다. 베테랑 김민아 선수였다. 서로의 장단점을 완벽하게 보완하며 김민아 선수의 노련한 수비와 신유빈 선수의 공격적인 플레이가 시너지를 발휘했다. 경기 내내 두 선수는 찰떡 같은 호흡으로 상대의 공격을 막아내고 빈틈을 노려 득점을 쌓아갔다. 특히 경기 막판 신유빈 선수가 절묘한 드롭샷으로 상대를 속인 뒤 김민아 선수가 강력한 스매시로 마무리하는 장면은 압권이었다. 경기는 결국 대한민국 팀의 승리로 끝났다. 신유빈은 환하게 웃으며 파트너와 뜨겁게 포옹했다. 탁구 신동에서 이제는 명실상부한 세계 최정상급 선수로 우뚝 선 신유빈. 그녀의 마법은 탁구 코트 위에서 계속될 것이다. 다음은 또 어떤 놀라운 플레이로 우리를 열광시킬까? 그녀의 다음 경기가 벌써부터 기대.